안녕 안녕 안녕, 김박사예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할 거는 말이죠. 오늘 할 컨텐츠는 말이죠. 요번에 그 저번에도 한번 추가된 그 도전인데 드래프트 도전 아시죠, 여러분들? 드래프트 도전을 제가 플레이 할 건데, 이 드래프트 도전을 하게 되면은 카드 두 장을 이제 제가 선택을 하잖아요. 둘 중 하나를. 근데 저는 오늘 어, 왼쪽에만 있는 두 장 중 그냥 뭐 뭐든 상관없이 무조건 왼쪽으로만 선택을 해서 제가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뭐 갑자기 뭐, 어? 인페르노 드래곤하고 뭐 갑자기 뭐 엄청 좋은 뭐 엘리트 바바리안이나 뭐 호그라이더가 나왔다. 그래도 그냥 왼쪽에 있는 거 무조건 택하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플레이 해볼, 해볼 건데, 과연 김 박사님이 운이, 이거 근데 내가 볼 때는 이건 좀 약간 운이 따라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운이 좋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네, 일단은 드래프트 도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자, 저는 왼쪽만 하기로 했죠. 아, 원래는 라바를 고르, 골라야 되는데, 아, 파이어 스피릿. 아, 이거는 잘 됐다. 내가 원래 머스킷병 좋아하거든요. 머스킷병. 아, 무덤. 아, 저 무덤 싫어하는데. 아, 무덤은 좀 나, 다른 거랑 같이 있으면 좋은데. 아, 무덤을 제가 가져갑니다. 마지막으로, 아, 감전마법. 그쵸. 감전마법 정도면은 괜춘 괜춘하죠. 네, 이렇게 해서 덱을 다 짜봤습니다. 자, 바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근데 나쁘지가 않네요. 지금 번개 마법도 있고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요. 일단은 라바가 상대가 있네요. 역시. 라바를 어떻게 막아야 되나. 이거 일단은 머스킷병 깔고 막, 어? 요래 요래 다 해봅니다. 어, 다행히 또 타워도 있네. 오케이, 게이드. 아, 인드를 줘? 이런 진짜 망할 놈의 자식.
<laughs>
내 인드 얼마나 싫어하는데 내가.
아,
오케이, 막아 막아 막아. 자, 좋구요. 자, 프린세스 뭐 나와봤자 머스킷병 두 개 쌓였고. 아,
어디 보자.
인드 프리딜. 응, 안돼. 어, 뇌전탑도 있어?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어, 안 돼.
좋아요.
아, 어,
라바 나오면은 너 큰일 난다. 라바 뽑지 마라.
아.
라바 뽑으면 형 지금 뭐
<laughs> 어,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빰빠바밤 빠바밤. 이거 있을, 이것도 있지롱.
어, 정말. 형이 그런데 뒷일은 생각 안 하십니까?
아니야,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laughs>
나에게는 인페르노 드래곤이 있거든.
어,
들어와라. 지져버려, 인드. 야, 야! 응, 막았어요. 잘 막아, 잘, 잘 막은 건가? 아무튼 막아, 막았으면 됐지 뭐.
깔끔하게 한 대.
아, 일단 타워 상황은 뭐 내가 더 많이 때리긴 했는데 기분이 나쁘네요. 왠지 한쪽만, 한쪽만 존나 맞아서.
<laughs>
자, 또 갑니다. 그럼 저도 이거, 자, 뭐 들어와 보세요. 이거 막 이렇게 딱 감전 딱 날려주고.
오우.
아, 저 두 마리, 아, 저 두 마리가 와, 무빙 개쩌네.
<laughs>
과연 김 박사님 이 위기를 일단 대포 어그로 좋고, 머스킷병. 자, 왼쪽 아처 그냥 저거 냅두고. 제가 볼 때 그 번개 마법으로 일단은 좀 버텨야 될 것 같은데. 아우, 아, 저 안 맞았어. 아, 아, 여러분 어떻게 이러면 어떡하지? 아, 타워가 존나 많네 이제. 아,
그 양아치.
아, 내가 인드를 먹었어야 되는, 아, 인드랜다. 저 라바를 먹었어야 되는데 내가 무덤을 싫어해. 무덤 안 좋아 내가 볼 때. 자, 좀 약간 뭐 빙결이랑 이렇게 섞어서 써야 돼.
<laughs>
네, 일단 첫 번째는 제가 패배를 했고요. 두 번째는 제가 이제 오른쪽, 오른쪽 한번 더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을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어, 누군가가 방해를 하네요. 어, 됐다.
자, 이번에 오른쪽이죠. 자, 뇌전탑을, 뇌전탑이 훨씬 좋죠, 분노 마법보단. 그리고 아, 머스킷병. 머스킷병 존나 좋아하죠, 제가. 아, 자이언트를 제가 볼 때는 더 선호했을 것 같은데 얼음 골렘 어쩔 수 없네요. 아, 카통나무를 냅두고 고블린, 창고블린을 가져가는 이, 이 마음. 아, 너무 안타깝다. 야, 좋은 거 좀 줘라, 형.
<laughs> 좋은 거 많이 드렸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고고. 아, 라바 좋지. 아, 마녀 나 진짜 극혐하는데. 아, 마녀 존나 싫어.
<laughs>
마녀 존나 싫어하는데 감사요. 네. 라바 한번.
제가 마녀 카운터를 가져갔거든요.
어허.
그냥
자이언트.
제가 아, 생각해보니까
어, 어, 분노 마법.
힘내.
머스킷병 개꿀. 아, 근데 스플래시 은근히 아픈데. 오케이, 한 두 대 정도, 두 대 정도.
이건 독을 들였,
아, 까비. 깨비, 깨비.
아, 독을 들였으면 안 되는 이유인데 이거. 아,
다시 한번 라바 가고, 어, 자이언트 오고. 오케이.
제가 독을 들였으면 안 되는 이유 중 하나가 이것 때문에.
아, 묻었다, 묻었다. 오케이.
안 돼!
묻을 애들 묻었어. 잠깐만, 근데 저거 자이언트 프리딜 오지구요. 자이언트 프리딜 망했구요. 아, 독마법을 아껴 써야 되는데. 아, 까비, 깨비, 깨비. 아, 자이언트. 아, 이거 봐. 내가 자이언트를 가져갔어야 됐어. 이 얼음 골렘 쓸 데가 없어요, 요즘. 이거 어디다 써, 이거 얼음 골렘 지금.
<laughs>
아, 얼음 골렘 진짜. 당연히 내가 볼 땐 자이언트를 가져갔어야 되는 부분인데 진짜 너무합니다, 이거. 자, 한번 좀 이제 오른쪽이라도 좀 뚫어보자. 오지마, 이 새끼야. 오지마, 이 새끼야. 형 갈 거야, 엄마.
어,
아, 제발.
핵불밤.
아!
<laughs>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랬어. 아버지는 말하셨어. 포기하지 말라고. 씨발! 가라! 라바! 할 수 있어, 너는! 제발! 아! 분노. 응, 쓸데없는 분노. 네, 아. 네, 일단 드래프트도전 오른쪽만 선택하고 왼쪽만 선택하게 해봤는데, 어, 일단은 기본적으로 좀 실력이, 실력이 좀 이제 받쳐주고, 이제 카드도 좀 어느 정도 받쳐줘야지만은 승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으론. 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더 재밌는 영상과 더 좋은 아이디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여기도 구독, 저기도 구독, 여기 온통 내 구독자들이로구나.